안녕하세요. 이십 년 된 구축 아파트에 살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 김자람입니다. 칠 년 전에 이 집에 오면서 거실 쪽은 당시부터 유행했던 무광 화이트톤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했어요. 소파는 화이트톤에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브라운 계열의 가죽 소파를 선택해서 배치했고요. 소파 뒤쪽이 휑하다 보니까 최근에 선반을 하나 사서 뒤에 배치하고 책도 수납하고 식물도 키우기 시작했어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신혼가구를 그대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좀 앤틱한 느낌이 강하게 밀려오는 것들이 있어요. 주방은 거실에 있는 큰 아일랜드 식탁을 두고 이 식탁을 중심으로 주방 가전을 배치했어요. 아이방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상상력이나 창의력에 가벽이 있는 게 좋다고 해서 가벽을 만들어서 포인트를 주고 안쪽 공간에서 마음껏 생각하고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거실을 보면 가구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오래된 게 많다 보니까 기능적으로도 외관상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엄마라는 역할 외에도 원고 쓰는 일을 하는데 아이들도 돌봐야 하다 보니까 주로 주방에서 글을 쓰거든요. 아이들을 돌보면서 일을 해야 하니까 가끔 일의 집중력도 떨어지고 아이들도 제대로 신경을 못 쓴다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아이들이 방에서 신나게 놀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댁이 신축 아파트인데 소파에 앉아서 아니면 집 밖에서 불을 켜고 끄는 게 진짜 신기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능이 구축 아파트에서도 시공 없이도 가능하다는 게 스마트홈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조명 스위치 하나만 바꾸니까 스마트폰으로 켜고 끄고를 누워서 할 수 있고 가족여행을 가다가도 조명을 깜빡하고 못 끄고 나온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 집 불을 제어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사실 예전부터 저희 집 거실 디테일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가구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오래된 게 많다 보니까 새로 선반을 들이거나 식물을 배치해도 뭔가 아쉬웠어요. 이젠 거실 곳곳에 설치된 스마트 조명들이 거실 분위기도 제 마음에 들게 바꿀 수 있게 됐어요. 부족했던 거실 디테일이 조명들로 채워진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제가 지자체랑 같이 협업해서 관광지나 생활 속 팁들을 원고로 작성하는 일들을 주방에서 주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주방에서 작업하는 이유가 이 아일랜드 식탁을 좋아해서 그렇기도 한데 거실에 있는 아이들을 돌보면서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이 가장 커요. 아이들을 돌보면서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집중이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글을 써야 하는 시간에는 주방에 설치해둔 스마트 무드등이나 스마트 라인 엘이디가 켜지도록 설정해서 아이들한테 엄마가 일하는 시간 이라는 걸 알려주는 기능도 하면서 주방을 저만의 홈 오피스로 만들어줘서 이전보다 더 집중해서 일을 처리하고 아이를 돌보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유년 시절에 제가 생각하고 싶은 것이나 아니면 혼자 있고 싶을 때는 구석에 가서 있곤 했거든요. 신기하게 우리 애들도 점점 크면서 자신만의 공간에서 창의적인 것들을 많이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벽을 세워 만들어준 아이들 생각 공간을 보면 뿌듯했다가도 공간 자체가 너무 좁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 아쉬웠어요. 지금은 아이들이 자기 핸드폰으로 원하는 조명 컬러로 가벽 뒤에 공간을 밝혀두고 자신만의 생각을 펼칠 수 있도록 해줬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뿌듯해요. 헤이홈은 제가 아내, 엄마, 작가, 다양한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아도 다 해주는 존재인 것 같아요. 어, 세상에서 유일하고 가장 편안한 안식처라는 생각이 듭니다.